유치원. 다 같이 있네.
여기 아마 1인 발전기일 건데. 아니면 2인.
2인이네.
뭐해?
안돼!
<laughs> 빨리 나와, 빨리 나와.
안돼! <laughs> 살려주세요!
<laughs> 바보 아니야?
<laughs> 아, 씨발.
바보 아니야?
<laughs> 아니 어떻게 눈 딱 마주치냐. 아 짜증나네. 씨.
아, 안 돼! 안 돼! 나도, 나도. <laughs> 뭐지 이게? <laughs> 개웃긴다. 우리 이렇게 트롤들이야?
아 뭐야, 시작하자마자 왜 바로 옆에 있어. 이런 게 어딨어. 하지 마루요.
바보해? 나도 맞다. 자, 일단 발전기를 돌리자.
하지 마루요. 후!
에이! <laughs> 흑빙이 하기 싫나? <laughs>
나한테 그래.
역시나 토템 있군요. 그 근처에 토템 있나? 아, 개웃기네.
나한테 원하는 게 뭐야.
이 목숨.
그렇네.
근처에 누구 있나?
아니?
어, 왔다 갔다 하면 되지.
포기한 듯?
아, 아, 어, 어.
아무도 구해줄 생각 안 하네.
니 지키러 가는갑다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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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왜 집착이지? 하면 저 멀리 있다. <laughs> 아이템 뒤지고 있다. 안 돼!
아니 그냥 와서 구하면 되지.
안 돼, 흑빙아.
저걸 고민하다가.
안 돼, 흑빙아.
초스겜이다. 기다려봐. 나도 끝난다. <laughs> 아저씨 주워 보이소. 내가 한 명 어딘지 알려줄게. <laughs> 날 살려만 준다면. 아닌데. <laughs>
아, 뭐 이래. 아니 근데 솔직히 이거 약간 그 뭐라 해야 되지? 처음 시작할 때 살인마랑 무조건 떨어뜨려야 되는 거 아니야, 위치를? 아, 이건 좀 아닌 것 같아.
제가 감이 좋았네.
진짜 이건 좀 아닌 것 같아. 아 진짜 시작한 지 10초도 안 됐는데 어떻게 살인마를 바로 면상을 만나.
와원이네. 아, 이게 우리 다 받았나?
<laughs> 아, 애교부리다 맞았다.
난 좀 구해주지. <laughs>
뜯어! 실패. <laughs>
끝나고 살려준다 해놨다.
아 근데 이건 진짜 내가 못해서라기보다는 너무 불공정한 것 같아 좀.
그래도 잠시나마 꿀잼이었다. 아, 나도
아 심장 소리 들려도 나는 그렇게 가까울 줄은 몰랐는데.
바보냐 했는데 내가 바보였어. 나도 걸렸어. 결국엔 걸었네.
나가야겠다. 응. 아니 살려줄 생각 없었어 얘 처음.
아, 그래. 오늘부터 잡히면 오늘부터 1일이었다. 문어 다리 오시네.
아니 살려줄 생각이었으면은 처음에 뭐냐 저 그 니아가 궁뎅이 존나 흔들었을 때 살려줬었어야지.
매그.
응, 매그 매그.